안녕하세요. 오늘은 단백질을 과도하게 섭취했을 때 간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자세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요즘 단백질 정말 많이들 드시죠? 단백질 쉐이크, 단백질 스낵, 고단백 식단까지. 근육을 만들기 위해, 체중을 감량하기 위해 또는 건강을 위해 단백질을 챙겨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 간에 무리가 간다는 이야기 들어보셨나요? 이게 사실일까요? 아니면 단순한 루머일까요? 우선 단백질이 우리 몸에서 어떻게 대사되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고기나 계란, 단백질 보충제 같은 걸 먹으면 그 안에 단백질은 소화 과정에서 아미노산으로 분해됩니다. 이 아미노산들은 혈액을 타고 간으로 들어가게 되고 간에서 다양한 용도로 가공되죠. 근육 재합성, 효소 생성, 면역 기능에 사용되기도 하고 에너지원으로 전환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질소가 생긴다는 겁니다. 이 질소는 우리 몸에 그대로 있으면 독성이 있기 때문에 간이 이걸 암모니아로 바꾼 다음 다시 요소라는 물질로 전환해서 소변으로 배출되도록 만들어줍니다. 이걸 요소회로라고 부릅니다. 간은 이렇게 매일 단백질 대사에 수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자연스럽게 간이 처리해야 할 질소의 양도 늘어나게 됩니다. 간이 건강할 땐 큰 문제가 안 되지만 이미 간 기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이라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만성 간염, 간경변, 비알코올성 지방간 같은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질소를 제대로 처리하지 못해서 암모니아 수치가 올라가고 심하면 간성 혼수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간이 정상인 사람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경우 단백질을 많이 먹는다고 바로 간이 망가지진 않습니다. 하지만 단백질 섭취량이 지속적으로 많아지면 간의 부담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하루에 백오십 그램, 이백 그램 넘게 단백질을 보충제 중심으로 섭취하는 경우 간 효소 수치가 상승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혈액 검사를 할 때 나오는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수치가 경미하게 올라갈 수 있는 거죠. 또한 고단백 저탄수화물 식단을 오래 유지할 경우 간 내 지방 축적이 늘어나면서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 결과를 보면 고단백 저탄수 식단을 팔 주 이상 유지한 사람 중 일부에서 간 효소 수치가 상승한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단백질을 많이 먹을수록 대사 과정에서 생성되는 부산물도 많아지고 이걸 배출하기 위해 신장과 간이 동시에 더 많이 일하게 됩니다. 물 섭취가 부족한 사람들은 이로 인해 간뿐 아니라 신장에도 이중 부담이 가해질 수 있죠. 단백질 과잉 섭취와 관련된 대표적인 사례로는 헬스인들 사이에서 단백질 보충제를 너무 많이 먹다가 간 수치가 급격히 상승해 병원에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그 원인이 반드시 단백질만은 아닐 수 있지만 간이 처리해야 할 총량이 늘어나면 결국 대사기관에 무리가 가는 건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럼 도대체 단백질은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게 적당할까요? 일반적인 성인의 경우 체중 일 킬로그램당 영 점 팔 그램에서 일 점 영 그램 정도면 충분합니다.
체중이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라면 하루 사십팔에서 육십 그램 정도죠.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 그램에서 최대 이 점 영 그램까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상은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크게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간과 신장에 부담만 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단백질을 얼마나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입니다. 한 끼에 사십에서 오십 그램씩 몰아 먹거나 하루 삼에서 사 번 보충제를 통해 대량 섭취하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 또한 너무 극단적으로 탄수화물을 줄이면 간에서 지방을 합성하려는 반응이 증가해서 간 내 지방이 더 쉽게 쌓일 수 있습니다. 단백질을 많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몇 가지 체크리스트를 기억해 두시는 게 좋습니다. 첫째, 정기적으로 혈액 검사를 통해 간 수치를 확인하세요. 특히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지티피 수치를 모니터링하면 좋습니다. 둘째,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합니다. 요소를 배출하려면 수분이 꼭 필요하니까요. 하루 이 리터 이상을 권장합니다. 셋째, 단백질 보충제를 선택할 때는 반드시 인증된 제품인지 확인하시고 불필요한 첨가물이 없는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특히 무허가 수입 보충제나 저품질 제품은 간독성 물질이 포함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간 질환 병력이 있거나 간 기능이 떨어진 분이라면 단백질 섭취량 자체를 줄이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 후 식단을 구성하셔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단백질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지만 지나치게 많이 먹는다고 해서 건강에 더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오히려 간이 약한 분들이나 만성 질환이 있는 분들에게는 독이 될 수 있고 건강한 사람이라도 장기간 과잉 섭취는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간헐적인 간 건강 체크. 이 세 가지가 단백질을 건강하게 먹는 핵심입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